오늘 아침은 방금 따온 오이하고 양배추에다가 그 다음에 케찹, 아, 케찹이 생각이 안 나서 케찹하고 로얄젤리 한 숟갈 넣고, 넌 당신은 좀 더 먹어.
<laughs> 나만 <laughs> 조금 줘도 되는데.
그 다음에 피나무꿀 잔뜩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이렇게 먹었더니 맛있더라고요.
아, 그만 넣어.
많이 먹어줘야 돼.
나는 두 번만 줘. 됐어.
자, 이렇게 해서 잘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이렇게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금방 따온 거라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오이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. 음, 피나무꿀이야. 너무 맛있어. 응? 그만 찍고 얼른. 아, 양배추 아주 쓰는 소리가 싹싹 들린다.
이쁘네.
올해 첫 수확한 양배추인데요. 속이 알차게 찼어요. 농약 한번 안 뿌리고 키웠기 때문에 속이 안 찼을 줄 알았더니 속이 꽉 찼어요. 오늘 요거에서 아침 식사 대신 하겠습니다.